상당히 유연하기 때문에 가드 패스가 이제 상당히 어려운
네.
페어텍스
선수입니다.
아, 그렇군요.
JRCC 한국 오픈 팔 강전 두 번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JRCC 코리아 오픈 챔피언십 팔 강 토너먼트 두 번째 경기입니다.
Blue corner 신장 백칠십사 센티미터, 체중 칠십팔 킬로그램, brown belt 컴뱃 주짓수 소속 임지혁.
먼저 컴뱃 주짓수 소속 brown belt 임지혁 선수가 소개됩니다.
Red corner 신장 백칠십일 센티미터, 체중 육십칠 킬로그램, black belt 팀 루츠 코리아 소속 한현우.
팀 루츠 코리아 소속 black belt 한현우 선수가 소개됩니다.
본 경기는 육 분 일 라운드로 진행됩니다.
앞서 임지혁 선수가 정말 예, 유일하게 예선전에서 submission 승리를 가져갔었지 않겠습니까?
본 경기의 주심은 정종철 심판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천오 년생의 좀 어린 패기를 보여주는 선수입니다만 상당히 이 경기력만 봤을 때는 노련함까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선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임지혁 선수, 한현우 선수와의 맞대결, 정종철 주심이 경기 진행을 맡았습니다. 자, 하얀색 도복의 한현우 선수고요. 검은색 도복의 임지혁 선수입니다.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무게중심을 낮추고 있는 임지혁.
아, 서로 더블 가드로 지금 갔습니다.
네. 서로가 거의 동시에 앉았고요. 한현우가 왼쪽 다리를 잡아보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잡아주고 있는 임지혁.
한현우 선수,
이번 사인은 좀 어떤 사인이었나요?
아, 둘 다 페널티를 받는 상황이고요.
네네.
그 더블 가드 상황에서 이십 초 동안 이제 한 명이 일어나거나 하면은 계속해서 이제 플레이가 되겠지만은, 어, 더블 가드에서만 이십 초 이상 싸우면은 이제 둘 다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아, 네. 그렇군요. 페널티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 또 일 점씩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네, 방금은 도복을 잡고 가드로 내려가야 되는데 둘 다 도복을 잡지 않고 내려가서 둘 다 또 페널티를 받았습니다.
네. 스코어 이 대 이, 임지혁과 한현우고요. 자, 일단 뒤쪽에서 한현우 선수가 임지혁 선수를 묶어보고 있습니다. 임지혁 선수가 일단 한 점을 또 가져가게 되네요.
어, 더블 가드 상황에서 먼저 일어났기 때문에 어드밴티지를 지금 획득했습니다.
그렇군요.
임지혁 선수가 예선전만 봤을 때 유일하게 submission 승리를 갔었, 가져갔었고 심지어 그 경기에서 십육 대 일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submission 승리를 노렸었거든요. 상당히 그런 점이 임지혁 선수는 어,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는 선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또 이제 약간의 출혈이 있기 때문에 메디컬 체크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한현우 선수가 리커버리하는 과정에서 아마 다리가 이제 올라가면서 임지혁 선수가 이제 코를 맞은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약간의 출혈이 있기 때문에 경기가 조금 지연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두 선수가 아하, 네. 이 장면이었네요. 이렇게 뿌리치는 과정에서 왼팔 쪽에 좀 얻어맞았었던 임지혁 선수고요. 지혈한 이후에 곧바로 경기가 재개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서로가 페널티를 좀 안고 있었기 때문에 스코어 이 대 이에서 한 점 추가한 임지혁 선수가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이. 자, 곧바로 일단 기술을 시도해보고 있는 한현우 선수인데요. 임지혁 선수의 왼 다리 쪽을 꺾어보고 있는 임, 아, 한현우 선수입니다.
한현우 앵클 락 세팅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대로! 아, 상당히 좀 강력하게 들어간 것 같은데요. 한현우 선수의 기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앵클 락! 아직까지 버텨내고 있는 임지혁. 자, 일단은 그립을 풀어내면서 빠져나오고 있는 임지혁 선수입니다. 자, 같이 굴러주면서 일단은 방어에 성공하고 있는 임지혁 선수고요. 하지만 한현우 선수가 한 점 추가하게 되면서 스코어 삼 대 삼, 그리고 두 점 더 추가합니다.
한현우, 네, sweep 점수 들어왔습니다.
네, sweep까지 인정을 받았어요. 두 점 내주고 있는 임지혁 선수입니다. 자, 일단 백쪽 한번 노려봤었던 한현우.
액션 액션!
남은 시간 삼 분입니다. 스코어는 오 대 삼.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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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일단은 잘 잡아보고 있어요.
못 멀어. 바지기 잡아야 돼. 나이.
임지혁 선수 아래쪽에서 한현우 선수의 다리 쪽을 공략해봅니다.
가까워지면 안 돼. 현우야, 다리 가까워지면 안 돼.
자, 일단은 함께 굴러주면서 빠져나왔고요.
어, 임지혁 sweep 성공했습니다.
임지혁의 sweep 성공. 이렇게 되면 스코어 오 대 오가 됩니다.
동점을 만들어내는 임지혁 선수.
블랙 벨트 베테랑을 상대로도 좋은 패기, 전면 패기를 보여주고 있는 임지혁 선수입니다.
어디 하나만 먹어도 돼.
아, 동점까지 만들어냈어요. 남은 시간 이 분 이십 초.
튕기지 말고 왼쪽으로 돌아와. 튕기지 말고, 튕기지 말고. 오케이, 좋아.
지혁아 그냥 손 풀어가지고 가슴으로 가자. 기술.
아, 너무 그쪽으로 가지 말고, 너무 그쪽으로 가지 말고.
계속 밀고 들어가야 돼.
자, 눌러주고 있는 임지혁입니다.
어, 그쪽으로 가야 돼. 머리가 케이지
동점인 상황에서 어떤 선수가 또 리드를 가져갈 수 있을지. 남은 시간 이 분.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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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지 쪽으로 가지 말고.
오른손으로 그쪽.
케이지 가지 말고. 머리 틀어.
잡히 쪽. 다리 사이로 들어가야 돼.
머리 틀어.
임지혁 선수 주특기 압박하면서 한현우 선수의 지금 공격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네. 왼 다리 쪽 잘 잡아주고 있는 임지혁 선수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니까 오른쪽으로 네가 오른쪽 봐야 돼.
한 번에 한 번에 세팅하기 전에 세팅하기 전에.
이미 예선전을 치르고 온 임지혁 선수인데 아, 상당히 체력도 관리를 잘한 것 같아요.
아마 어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직 젊어서 어, 체력이.
이제 저희는 좀 힘들거든요. 임지혁 선수는 여전히 젊습니다. 체력이 남아돌아요.
어, 이게 지금 임지혁 선수가 잘하는 상파울로 패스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네.
계속 더 머리 더 박아라.
압박하는 임지혁 선수.
본인의 강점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약 일 분.
좋아, 좋아.
왼발 뒤로 빼고 들어가야 돼. 다시 들어가.
자, 위쪽에서 여전히 눌러주고 있는 임지혁 선수입니다.
다리 잡히면 안 된다고.
다리 잡아. 꼭.
지혁아 다리 잡히면
왼쪽 다리 도복을 잡아주고 있는 한현우.
무조건 놓지 마. 오십 대 오십 가끔씩.
반대발로
오십오 초 한 번만 하면 된다.
오른발로
한현우 ankle lock 세팅하고 있습니다.
또 한 번의 ankle lock 들어가나요? 또 한 번의 ankle lock. 앞서 임지혁 선수가 ankle lock 일단 잘 빠져나왔었거든요. 이번에도
좋아, 좋아.
지혁 바로 일어나야 된다.
좋아. 이 점 먹었어.
한현우 일어나면서 지금 이, 이 점을 획득했습니다.
네.
케이지로 붙어라. 현우야, 차라리
자, sweep 성공 인정받았습니다. 스코어 칠 대 오.
케이지로 붙어. 차라리. 아니, 아니, 아니야. 일어나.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임지혁 선수 삼십 초 남았는데 지금 두 점 뒤지고 있거든요.
지혁아 세게 해야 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필사적으로 방어하는 한현우 선수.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반대로 케이지로 붙어.
됐다, 됐다, 됐다. 일어나.
임지혁 선수.
자, 도복을 끌어안고 있는 임지혁, 간절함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경기 종료 십 초 전.
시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십 초 전, 십 초 전. 올라타고 있는 임지혁. 자, 뒤에서 올라탔어요. 한현우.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자, 한현우와 임지혁의 맞대결, 이제 우리 어, special guest 함께하게 됐습니다. 허경환 해설위원 함께하게 됐거든요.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천십칠 년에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퍼플로 활동하고 있는 개그맨 허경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아, 예, 예.
뭐 이제 만능 엔터테이너기도 한데 이제 주짓수 또 전문가지 않겠습니까? 이번 한현우 선수와 임지혁 선수와의 경기 좀 어떻게 보셨나요?
못 봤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예, 저기
아, 그렇, 그렇군요.
공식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해설에 긴장이 돼가지고 예, 숨소리만 들었는데 예, 아, 느껴지네요.
네.
일단 네.
공식 판정 결과.
본 경기의 승자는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조금 지연이 되고 있어요. 일단 너무나도 치열했기 때문에 쉽게 이 판정을 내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네.
일단 스코어 칠 대 오까지 만들어냈었던 한현우 선수였거든요.
네. 일단 뭐 제 소개를 하다가 말아가지고 일단은 저기 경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 듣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예.
일단 소개할 시간이 많긴 하거든요.
네네.
경기가 끝난 이후에 한번 소개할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정말 치열했던 한현우 선수와 임지혁 선수와의 경기, 이 판정 결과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공식 판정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본 경기는 심판 판정 무승부로 동전 던지기를
어!
오.
통해 선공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장전은 각 선수에게 일 분간 주어집니다.
아마 이제 임지혁 선수가 sweep 어드랑 아까 이제 백 상황에서 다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 이제 백 컨트롤 또 어드가 들어와서 이 점을 획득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허경환 해설위원이 좀 긴장해서 잘 못 못 보셨는데 이제부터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네.
사실 저는 저기 이렇게 해설할 그게 없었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지금 뭐 출연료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없이 벌렁뚱땅, 예, 무보수로 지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네. 저희가 커피라도 하나 사드리겠습니다.
예, 아, 커피 사왔습니다.
네. <laughs> 아, 어쨌든 일단 한현우 선수와 임지혁 선수와의 경기 지금 무승부까지 끌고 간 임지혁 선수입니다.
<laughs> 네.
어, 이천오 년생의 임지혁 선수 그리고 구십이 년생의 한현우 선수거든요.
야,
띠동갑이네요.
야, 시작됐습니다.
자, 곧바로 일단 백쪽 노려봅니다. 한현우.
중앙으로. 네 배 위로 올려야지. 네 배 위로. 그쪽으로 못 눕게.
필사적으로 목 방어하고 있는 임지혁 선수.
네.
좀만 더, 좀만 더 깊게. 좀만 더.
아, 그립을 일단 노려보고 있는 한현우 선수입니다. 아!
어!
임지혁! 임지혁! 탈출합니다!
야,
아, 생각보다 빠르게 탈출했네요.
아, 지금 삼십삼 초가량 남아있었거든요. 임지혁이 빠르게 탈출합니다.
그럼 삼십삼 초 안에 반대로 뒤집으면 이기는
공수교대.
이십칠 초 안에죠.
거죠? 예, 이십칠 초 안에. 예, 네.
네네. 아, 아직 좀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많이 했습니다. 지금 새로운 룰이기 때문에 예, 제가 좀 적응을 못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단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네, 적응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되면 한현우 선수는 이십칠 초 안에 탈출을 노려야 되거든요.
네네.
그럼요. 예.
현우야, 하프도 되니까 돌아서. 바로, 바로, 바로 하프라.
자, 이천오 년생의 임지혁 선수가 일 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나이스. 더, 좀만 더, 좀만 더.
이십칠 초만 버티면 되거든요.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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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좀만 나이스, 돌아.
자, 일단 돌아나가는 한현우, 하지만 같이 돌아주고 있는 임지혁입니다.
끌고, 끌고라.
자, 삼십삼 초까지만 버텨내면 되거든요.
자, 계속해서 잘 버텨주고 있는 임지혁.
자,
자, 계속해서 탈출이 쉽지 않은 한현우 선수입니다. 같이 돌아주고 있어요.
뒤로, 뒤로 빠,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남은 시간 약 이십 초.
현우야, 차라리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아, 탈출을 해도
자, 이제 십 초. 시간 얼마 남지 않았어요.
라운드 종료 십 초 전.
일을 낼 수도 있을 것 같은 임지혁입니다.
아,
자, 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 아,
아, 임지혁 선수 대단하네요.
임지혁 선수가 정말 이 앞서 예선전에서도 김희승 위원이 좀 주의 깊게 봐라라고 이야기했었던 그 선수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오 년생의 선수가 지금 뭐 구십팔 년생, 구십이 년생 다 잡고 있어요. 이러다가 허경환 위원까지 잡겠습니다.
이천오 년생이면 제가 스물다섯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때. 예, 예. 어마어마하죠. 예.
공식 판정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오 년. 네.
연장전 일 라운드 블루코너 임지혁 선수 이십일 초 escape 성공. 연장전 이 라운드 오십오 초 tap out으로 블루코너 임지혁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예선전까지 거쳐서 이제 팔 강에서 블랙벨트 한현우 선수를 제압하고 임지혁 선수가 사 강에 진출합니다.